패치 뭐가 있을까요? 오늘 일단 3시간 전 셀렉트 서버 갑자기 다운된 거 관련해서 얘기가 나왔네요. 뭐 이건 우리 서버 아니니까 패스. 웰컴 아이온 밸런스 연구소 벨페 타임라인 공개되고 준비 중인 직업 밸런스 기대 업데이트 진행한다고 하네요. 궁성하고 치유하고 집행하고 살성하고 권성하고 호법하고 이렇게 되네. 그 다음에 서비전 이거 날짜 나왔죠? 궁성 10일날 하고 그 다음에 치유하고 굉장히 짧게 했네요. 얘네 둘이. 지금 치유 얘기가 지금 정령 그 스킬 하나 때문에 치유 얘기가 많아서 치유를 좀 짧게 해놓은 것 같은데? 아 근데 다 짧네. 일주일, 일주일, 그리고 또 일주일, 일주일 안에 지금 와 그럼 올 이달 안에 벌써 다 그거 되네. 그 다음에 서비전권 1월 10일날 이스라펠 CL 포스 트리니티 서버 이전 관련, 아 CL 풀렸습니다. 서버 이전 풀렸네요. CL 탈출 가능. 맹가님 어서오세요. 이스라펠 CL 포스 트리니티 서버 이전 가능합니다. 이러면 CL 들어갈 수 있고 나갈 수 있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캔디 앵콜전. 어? 나 이거 갖고 싶은데. 얘네보단 얘가 더, 몽실이가 더 갖고 싶어. 클체 2월달에 나올 예정입니다. 클체가 2월달에 나올 예정이고요. 생각보다 빨리 진행이 되네요. 클체가. 잠깐만, 그러면은 모든 클래스가 다 끝나는 건가? 여기가? 여기가 호법까지 하면은 모든 클래스 다 했나요? 마도 했고 정령 했고 수호 검성도 했나? 그거 잘 모르겠는데. 아무튼 다 끝났나 본데? 그러면은 클체가 14일날 이후에 나오겠다. 이거는. 그 다음에 라프룽 새 선물. 뭐야, 1일 퀘스트 40회 완료하면은 감사 선물 꾸러미를 또 주는데, 이거 계속 하네요? 쿠폰 입력 후 보상받기 40회로 줄었네. 그 다음에 1월 10일날 라프스란 1퀘 완료, 인던보스 보스 처리하게 되면 이제 주요 보상이 110레벨 강화석 하나, 왕관 5개. 퀘스트 및 보스 처치 후에 획득한 알파벳 문자를 수집해서 이거 수집하라고 하네요. 아, Happy New Year 이거를 수집을 해야 되는구나. 아무튼 이렇게 되고, 제재 먹는 거 4800개 그거고, 그 다음에 뭐 밸런스 패치 아직 나온 건 없네.
정령 거고. 검성께 있는지 한번 보자. 마도. 여기가 뭐였지? 살성 집행자. 살성 한번 뭐야? 살성 또 해? 그 다음에 이거 3분 전. 아, 이건 필요 없고. 캔디가 이렇게 나오네요. 몽실이, 사막여우, 도베르만, 판다, 댕댕이, 비룡, 백곰. 백곰이나 비룡은 왜 있는 거야? 정신 나가는 것들아. 치와와 있고. 아니 근데 집행살성 했는데 또 해? 살성이나 집행 또 하네? 여기 검성 수호 했네요. 돌자랑 이거 내찍 이거 무빙 가능한 거 이거 했는데도 불구하고, 와, 근데 이거 집행살성은 또 하네. 아무튼 이렇습니다. 수호랑 검성은 11월 15일날 했네요. 한거 지금 한 달, 두 달 돼간다. 살성이랑 집행은 한 달 반 만에, 두 달 만에 또 하네. 그러면 패치 되고 두 달 만에 또 하는 거구나. 와우.